인간과 해양동물의 상호관계는 매우 복잡하고 다층적입니다. 인간은 오랜 역사 동안 해양동물과 상호작용해 왔으며, 이러한 관계는 경제적, 생태적, 문화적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호작용은 종종 갈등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러한 관계와 갈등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경제적 상호관계. 어업은 인간은 수천 년 동안 해양에서 물고기, 갑각류, 연체동물 등을 채취하여 식량으로 사용해 왔습니다. 상업적 어업은 많은 국가의 경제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으며, 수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생계에 직결되어 있습니다. 관광업으로는 고래 관찰, 스쿠버 다이빙, 산호초 탐험 등 해양동물과 관련된 관광산업은 많은 해안 지역에서 중요한 수입원이 됩니다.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은 해양동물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됩니다. 생태적 상호관계. 생물 다양성 유지를 위해 해양 생태계는 다양한 종의 해양 동물들이 상호 의존하며 유지됩니다. 인간이 해양 자원을 과도하게 이용하거나 오염시킬 경우 해양 동물의 서식지가 파괴되고 생물 다양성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영양소 순환으로 해양 동물들은 해양 생태계에서 중요한 영양소 순환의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고래는 바다에서 깊이 잠수한 후 표면으로 올라와 배설물을 방출하여 해양식물 플랑크톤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문화적 상호관계. 신화와 전통은 해양동물들은 많은 문화에서 신화적 존재로 등장하며 인간의 세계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부 문화에서는 해양동물들이 영적 의미를 가지며 이를 기리는 전통의식이 있습니다. 예술과 문학으로 보자면 해양동물들은 많은 예술 작품과 문학 작품에서 중요한 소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는 인간과 자연의 관계를 탐구하고 표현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됩니다. 갈등의 원인. 남획입니다. 산업화된 어업은 해양 생태계를 파괴할 수 있으며 특히 남획은 해양동물 개체수 감소와 멸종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해양 생태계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해양 오염으로 플라스틱, 기름 유출, 유해 화학 물질 등 인간 활동에서 비롯된 오염은 해양 동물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플라스틱 쓰레기는 해양 동물들이 섭취하여 소화불량을 일으키거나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 지구 온난화는 해수면 상승과 해양 온도 상승을 초래하며 이는 산호초 파괴, 어종의 이동, 해양 동물 서식지의 변화 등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해양 생태계를 위협하고 인간의 어업 활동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식지 파괴, 해안 개발, 해양 교통 증가, 해양 구조물 설치 등 인간의 활동은 해양 동물의 서식지를 파괴합니다. 이는 해양 동물의 번식과 생존을 위협하며 종종 인간과 해양 동물 간의 갈등을 초래합니다.
갈등 해결 방안. 지속 가능한 어업을 하자면 해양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어업 관행이 필요합니다. 이는 어획량을 제한하고 특정 종의 어획을 금지하거나 규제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해양보호구역 설정. 해양보호구역은 특정 지역을 보호하여 해양동물의 서식지와 번식지를 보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인간의 활동이 제한되며 해양생물 다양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염 방지 노력. 해양 오염을 줄이기 위한 국제적인 협력과 규제가 필요합니다. 이는 플라스틱 사용 감소, 오염 물질 배출 규제, 해양 청소 활동 등을 포함합니다. 교육과 인식 제고. 해양 동물의 중요성과 인간 활동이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것은 갈등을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교육 프로그램과 캠페인을 통해 해양 환경 보호의 필요성을 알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간과 해양동물 간의 상호관계는 상호 의존적이며 그 균형이 깨질 경우 갈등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해양 자원을 이용하고 해양 생태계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